됐어. 나 찍으세요.
여러분 안녕하세요. 시계왕TV입니다. 보여주세요.
건데요?
알아서 주문해.
팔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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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팔찌.
난 맛없는 거 좋아.
저희는 금통 두 개랑 이거 지금 뭐예요? 청콤. 아, 신형 청콤 그리고 신형 데이데이트. 이게 이렇게 밤에 보니까 또 그린처럼도 보이네요.
그레이판 12823.
128과 118의 차이는 lug랑 여기 있는 이 토막이 나뉘어져 있어요. 신형은 두 개로. 그래서 착용감이 아마 더 좋아요. 야, 밤에 보니까 이거 색 진짜 예쁘네요. 네.
이 색깔이
솔직히 쓰레기라고 말해.
<laughs>
조명에 따라 좀 다르게 많이 보여요.
네, 맞습니다. 예뻐요. 뭐 청콤이야 뭐 할 말 있겠습니까? 불변의 청콤. 청금, 제 건 구형, 이건 신형.
나 술만 먼저 시킬까요?